기용할지 아니면 불펜에서 활용할지에 대한 의견은 분분했다. 이에 대해 김서현은 팀의 방침에 따르겠다는 입장을 밝히면서도 마무리 투수에 대한 의지를 내비쳤다. 보통 이 정도급 대형 선수라면 선발로 자리 잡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김서현은 마무리 보직에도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다. 실제로 시속 160km에 달하는 강력한 구위를 가진 마무리 투수의 등장은 충분히 매력적인 시나리오였다. 그런 김서현이 마침내 그 꿈을 향해 첫걸음을 내디뎠다. 시즌 개막 당시 마무리였던 주현상의 부진으로 인해 시즌 초반부터 마무리 역할을 맡게 된 그는 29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기아전 9회에 등판해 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시즌 첫 세이브를 기록했다. 김서현은 2023년 한 차례 세이브를 기록한 적이 있지만 마무리 보직에서 올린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그래서 더욱 의미가 깊은 날이었다. 한화는 경기 초반 선발 라이언 와이스가 4실점하며 끌려갔지만 홈팬들 앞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며 흐름을 되찾았다. 3회 3점을 따라붙은 뒤 3대4로 뒤진 8회 안치홍이 역전 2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며 처음으로 리드를 잡았다. 1점 차로 앞선 9회 마운드에 오를 투수는 이미 정해져 있었다. 한화의 마무리 김서현이었다. 예상대로 그는 9회 마운드에 올랐다. 4면투였다. 김서현은 3월 27일 잠실 두산전에서 3분의 1이닝 3구, 28일 대전 기아전에서 1이닝 15구를 던졌다. 그러나 세이브 상황에서는 마무리 투수가 3연투라고 해서 빠질 수 없었다. 마무리 보직은 세이브 기회가 주어지면 연투를 해야 하지만 기회가 없으면 며칠을 쉬기도 하는 자리다. 게다가 직전 두 경기에서 투구수가 많지 않았던 점도 고려됐다. 김서현은 9회 첫 타자 박재현에게 볼넷을 내주며 불안하게 출발했다. 마무리 보직에 대한 부담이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그것도 스트레이트 볼넷이었다. 이볼 상황에서 양상문 투수 코치가 마운드에 올라가 김서현을 다독일 정도였다. 그러나 이후 안정을 되찾았다. 김규성을 슬라이더로 헛스윙 삼진 처리하며 분위기를 바꿨고 이어 최현준을 유격수 땅볼로 잡아내며 한 걸음 더 나아갔다. KBO리그 최고의 파이어볼러로 꼽히는 김서현은 고교 시절 최정상급 선발 투수였다. 그 실력을 인정받아 2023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한화의 1라운드 전체 1순위로 지명돼 입단했다. 관심은 그의 보직에 쏠렸다. 장기적으로는 선발, 기아는 베테랑 타자 김선빈을 대타로 내세우며 마지막 승부수를 던졌지만 김서현은 김선빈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며 경기를 끝냈다.
이는 대전 한화생명볼파크 역사상 첫 세이브로 기록되는 순간이기도 했다. 한화는 개장 시리즈에서 위닝 시리즈를 조기에 확정짓고 4연패 후 2연승을 거두며 팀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30일 대전 기아전을 앞두고 김서현에 대해 흐뭇한 표정을 지었다. 김 감독은 사실 6회나 7회에 올라가는 것과 9회에 등판하는 것은 압박감의 차이가 크다. 그래도 본인이 첫 스타트를 잘 끊어서 팀에도 긍정적이다. 처음이 가장 어렵다. 나 역시 결정하면서 많은 고민을 한다. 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만약 이날 김서현이 불안한 출발을 했다면 경기 패배는 물론 이후에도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이 컸지만 다행히 첫 고비를 넘겼다. 이어 김 감독은 1점 차 열세 상황에서 등판했던 권민규와 김종수의 호투도 칭찬했다. 이날 경기에서 와이스가 5이닝 동안 6피안타, 2피홈런, 4실점을 기록한 후 마운드를 내려갔고 권민규가 1 3분의 1이닝, 김종수가 1 3분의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1점 차를 유지했다. 그 덕분에 8회 역전이 가능했고 김서현이 세이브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 김 감독은 서현이도 잘했지만 그 전에 민규와 종수가 1점 차에서 흐름을 끊어줬기 때문에 우리가 역전까지 갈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어 승리 투수가 된 김종수에 대해서는 수술 이력이 있다고 들었지만 예전 경기들을 보면 중요한 자리에서 많이 던졌다. 그 커리어를 무시할 수 없다면서 그래서 앞으로도 스코어 차이가 크지 않을 때 더욱 중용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한화이글스 김서현이 시즌 첫 세이브이자 대전 새 구장 1호 세이브를 올리며 화려하게 클로저 역할을 시작했다. 한화는 29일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 KBO리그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경기에서 5-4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며 2연승을 기록했다. 이날 한 점 차로 앞선 9회 초에 마운드에 오른 김서현은 1이닝 동안 1볼넷 1탈3진 무실점 투구로 팀의 승리를 지켜내며 시즌 첫 세이브를 챙겼다. 김경문 감독은 지난해 23세이브 8승 4패 2홀드를 기록한 마무리 주현상이 시즌 초반 두 경기에서 흔들리자 26일 잠실 LG전에서 0-2로 끌려가던 6회에 그를 투입했다. 이는 마무리 보직 변경을 암시하는 결정이었다. 주현상은 해당 경기에서 3분의 1이닝 동안 3피안타 1볼넷 2실점으로 부진했고 결국 다음 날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됐다. 김경문 감독은 주현상에 대해 마음을 가다듬고 돌아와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할 선수라며 기대감을 드러내면서도 지난 시즌이 끝날 때부터 마무리 보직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고 전했다. 결국 새롭게 낙점된 마무리는 김서현이었다. 김 감독은 7, 8회 등판과 달리 9회를 책임지는 것은 부담이 크겠지만 장기적인 시각에서 결정했다고 설명했다. 마무리로 보직이 바뀐 후 첫 경기였던 27일에는 패색이 짙은 상황에서 등판했다. 0-0으로 맞선 8회 말 한승혁이 마운드에 올랐지만 2사 후 연속 안타와 볼넷으로 위기를 맞았고 김현수에게 적시타를 내주며 2실점. 김서현은 2사 1, 3루에서 투입돼 박동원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며 추가 실점을 막아냈다. 28일 대전 기아전에서는 세이브 상황은 아니었지만 리드를 지키기 위해 등판했다. 7-2로 앞선 9회 초 무사 1기루 위기에서 마운드에 오른 그는 박재현과 서건창을 뜬공으로 잡고 한준수에게 볼넷을 허용했으나 변우혁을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실점 없이 경기를 마무리했다. 그리고 29일 5-4로 앞선 살얼음판 리드 속에서 다시 마운드에 올랐다. 긴장한 탓인지 선두타자 박재현에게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줬지만 김규성을 슬라이더로 삼진 처리한 뒤 최원준과 대타 김선빈을 연속으로 유격수 땅볼로 돌려세우며 첫 세이브를 완성했다. 이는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기록된 1호 세이브이기도 했다. 젊은 투수들 중에는 선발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지만 김서현은 신인 시절부터 짧고 강렬하게 타자를 압도하는 마무리 역할의 매력을 느꼈다. 예상보다 빠르게 마무리 보직을 맡게 된 그는 갑작스럽게 바뀌면서 부담감이 조금 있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못 던지는 건 아니니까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다고 말했다. 큰 기대 속에 입단했던 2023년 데뷔 시즌, 프로 무대의 높은 벽을 실감했던 김서현은 2024년 첫 두 자릿수 홀드를 기록하며 성장한 모습을 보였다. 이어 11월에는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WBSC 프리미어 12 대회의 한화 선수로 유일하게 태극마크를 달고 출전해 4경기 무자책점을 기록하며 국제 무대에서 경쟁력을 증명했다. 주변에서도 본인 스스로도 대회를 통해 자신감이 한층 높아졌다고 평가했다. 올 시즌 역시 5경기 4 3분의 1이닝 평균 자책점 0.00으로 순조로운 출발을 보였다.
김서현은 자신감이 붙으니 상대를 피하지 않고 빠르게 승부에 들어가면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다. 성적과 함께 경험이 더 쌓이면 타자를 상대할 때 더욱 효과적인 투구가 가능할 것 같다고 전했다. 올해 목표는 20홀드, 애초 설정한 목표는 그대로다. 김서현은 달라진 건 없다. 아직 마무리 역할이 확실히 내 자리라고 생각되진 않는다면서 현상 선배님의 자리를 내가 임시로 맡은 거라고 생각한다. 물론 이 기회를 살려 끝까지 마무리로 뛰어보고 싶지만 아직은 선배님을 따라가기엔 부족한 것 같다. 우선 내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한다고 강조했다.